하나.
에프엠!
우후!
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디제이 정호영입니다.
디제이 한설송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하나FM 이 편으로 찾아왔잖아요.
네.
오늘은 우수상 두 편, 그리고 특별 사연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가만 보니까 옷이 지난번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어, 저는 이 옷을 좋아합니다. 저희 똑같은 옷이 저희 집 옷장에 일곱 벌이 있어요. 저 그래서 매일 갈아입긴 하는 겁니다.
스티브 잡스예요?
한 잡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또 감동적인 많은 사연들 준비를 해놨는데 솔송 씨 오늘은 또 울지 말고 잘 감성적으로 읽어주세요.
네. 네.
그럼 바로 저희 읽어보러 갈까요?
가시죠.
가시죠.
제목, 탈북민 그녀와의 아쉬운 추억. 나는 탈북민 여성분을 친구 <laughs> 나는 탈북민 여성분을 친구로부터 소개받은 적이 있었다. 교회 다니는 친구 녀석으로부터 소개를 받았었다. 때는 바야흐로 이천십오 년, 내 나이 스물여섯 살 때의 일이었다. 당시 여자친구가 없었던 나로서는 친구들에게 여자 소개 좀 해달라며 졸졸 따라다니듯 했다. 그럼에도 친구들은 아는 여자가 없다며 나를 피했다.
직접 쓴 것 같은데?
<laughs> 아니,
<laughs> 맨날 하는 얘기가 이거거든요.
제 얘기 아닙니다. 아직 내 운명이 없는 거구나 싶었던 찰나, 당시 부산에서 거주하고 있던 목사 아버지를 둔 친구 녀석으로부터 소개팅 제안이 들어왔다. 처음엔 그냥 예쁜 여자라고만 얘기했다. 다수의 남자들은 얼굴 예쁜 게 일 순위라고 생각해서였던지 내게 계속 외모에 대해서만 이야기했던 거다. 그래서 제대로 물어봤다. 나는 외모는 크게 보지 않는다. 나도 연예인처럼 잘생긴 게 아닌데 어떻게 상대가 연예인처럼 예쁘길 바라겠느냐며 성격과 성향 그리고 어떤 취미나 특기 등이 있는지를 물어봤다. 친구는 망설이다가 내게 털어놓듯이 고백했다. 상준아, 탈북민이다. 북한에서 태어나서 남한으로 온 여자다. 북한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했던 나, 그리고 탈북민임을 왜 털어놓듯이 고백해야만 하는 건지를 알지 못했던 나는 친구의 말을 듣고 그 얘기를 왜 이제서야 하느냐며 연락처부터 달라고 했다. 친구는 나를 의아하게 쳐다보았다. 이유는 탈북민도 괜찮겠느냐 하는 것이었다. 뭐 안 될 게 뭐 있느냐. 확실히 북한이 싫어서 남한으로 탈북한 게 맞으면 깐첩이 아니다. 더 무엇을 고민할 게 있겠느냐고 말했다. 친구는 그렇게 생각해줘서 고맙다며 아버지가 목사로 있는 교회에 다니는 여성분이라며 나랑 잘 맞을 것 같아서 늘 예전부터 소개해주고 싶었으나 탈북민을 싫어할까봐 소개해주지 못하고 있었다고 말했다. 나는 별 신기한 염려를 다 한다며 그러지 않아도 된다고 했고, 나는 당연히 북한에서 오래 살아온 만큼 북한 말투를 쓸 줄 알았다. 티비나 드라마에서 봐왔던 그거 그래 대갔어? 에미나이와 같은 도통 알아들을 수 없는 북한어를 쫙 구사할 줄 알았다는 말이다. 그거 그래 대갔어? 알아듣지 못하시나요?
알아듣죠? 그거 그래가 제가 써?
에미나이? 오,
에미나이?
<laughs> 저보다 더 어, 어, 고향이 어떻게 되시는지.
알죠, 알죠.
<laughs> 그렇게 소개를 받고 떨리는 마음으로 소개팅 장소로 나, 나섰다. 굉장히 단아하고 청초한 복장으로 늘씬한 <laughs> 여성 한 분이, 아니, 아, 저, 저는, 아, 저는 이런 사연 안 씁니다.
직접 쓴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친구에게 받은 사진과 하나도 다른 점이 없이 똑같았다. 외모도 괜찮았지만 무엇보다 상대방에 대한 예절이나 매너가 탑재되어 있었다. 일어나서 나를 맞이해 주었다. 약간 끄듬이 우리나라와는 다른 느낌이었다. 어서 오시오. <laughs> 어서 오시오. 처음에는 국어책에서 영희와 철수가 대화하는 것 같은 말투에 재밌어서 웃음이 나기도 했지만 너무 웃는 건 상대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웃음을 참아가며 자리에 앉았다. 앉으시라요 라고 해서 웃겼지만 허벅지를 꺼집어가며 참았다. 와, 진짜 저는 도대체 읽지를 못하겠습니다.
왜요? 감정이입돼서요?
네.
설레요?
네. 주임님께서 마저 읽어주실래요?
<laughs> 제가 읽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 여성분은 카페를 커피방이라고 불렀다. 북한어로 카페가 커피방인 건가 의문이 생겼지만 그 역시나 듣기 싫어할까봐 물어보지 않았다. 여성분은 내게 말했다. 일단 커피부터 시키시고 이야기하시죠. 경남에서 나고 자란 이가 서울에서 생활을 아무리 오래 해본들 배어버린 사투리를 완전히 고칠 수 없다는 말을 간간히 봐왔는데 이 여성분이 딱 그런 것 같아서 호기심은 더 짙어졌다. 저는 아메리카노로 마시겠습니다.
그러시디요. 다방 직원에게 주문을 하겠습니다.
<laughs> 나도 모르게 여성분의 말투를 따라했다. 놀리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매력적인 말투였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도 부끄러운지 약간 볼 쪽이 발그레해지는 모습에 귀엽기까지 했다. 여성분은 내게 종교가 기독교인지를 가장 먼저 물었다. 아니라고 했더니 자기는 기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좋은데 교회를 같이 다닐 마음이 없는지 순차적으로 물었다. 사실 나는 종교를 크게 가지고 싶은 마음은 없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겠다고 했다. 하지만 마음이 생기면 언제든 교회는 내 두 발로 걸어갈 수도 있는 거 아니겠느냐고 만남을 이어가기 위한 최소한의 방어 대화로 이어나갔다. 알겠다며 카페에서 일어나 식사를 위해 생각해둔 식당으로 이동을 하려 했지만 여성분께서 내게 종교가 없다는 건 사람이 최소한의 신뢰를 가졌다는 걸 입증할 수 없는 거라고 하시더니 밥은 다음에 먹자며 나랑 반대 방향으로 걸어가셨다. 의아했다. 종교가 없으면 신뢰가 없는 것일까 싶었단 말이다. 그렇게 관계는 끝이 났다. 간간히 카톡 대화로 대화를 시도하곤 했지만 일 없습니다를 외치며 매몰차게 내 만남 제의를 거절했다.
만약 그때 내가 종교만 갖고 있었더라도 관계가 잘 이어져서 사귀고 결혼까지 이어졌을까? 상상만으로는 알 수 없지만 왠지 그랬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 지금도 어디선가 잘 살고 있을 그 여성분에게 이 글을 통해서라도 한 번쯤 다시 만나 커피 한 잔 했으면 좋겠다는 뜻을 전해본다. 탈북민 그녀와의 인연이 머릿속으로만 그려지기보다 지금이라도 실제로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 가득히 담아서 말이다.
와. <laughs> 아니 그러면 지금 이분은 여자친구가 있을까요?
지금이면은 생기, 생기셨지 않을까요? 계속 이분을 잊지 못하고 <laughs> 지금 여기 사연까지 보내주시고.
와, 근데 아, 이 사연을 통해서만이라도 다시 한번 어떻게.
음, 아무래도 좀 이 여자분을 찾고 싶어서 사연을 보내신 게 아닌가? 그렇죠, 설송 씨?
네. <laughs> 아니, 아니 제가 쓴 거 아니라고요. <laughs> 아니에요.
한설송.
제가 쓴 거. 아, 저는 경남에서 커피 마신 적이 없어요.
그 경남에서 옛날에 일했던 걸로 제가 아는데.
<laughs> 커피는 안 마셨습니다. <laughs> 소개팅도 안 했어요. <laughs> 진짜라니까.
알겠습니다. 네.
네.
설송 씨는 종교가 어떻게 돼요?
저요? 저는 종교가 없습니다. 어? 아니, 아니요. <laughs> 아니요. 나 불교. 나 안 할래. 나 안 할래. 아이고, 왜.
네, 첫 번째 사연은요. 북에서 온 엄마. 내용은 산후 도움이었던 탈북민 언니와의 그런 에피소드를 담은 또 감동적인 사연입니다. 네, 이번에는 설송 씨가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탈북민과 남한 주민들이 함께 예배를 드린다. 윤희 언니는 우리 교회에 출석한 지 얼마 안 된 탈북민이다. 우리 교회에서 윤희 언니 품을 거쳐가지 않은 아기가 없을 정도로 언니에게는 아무리 예민한 아기라 해도 언니 품에 들어가게만 하면 새근새근 잠들어 버리게 하는 묘한 능력이 있다. 그런 언니와 가까워진 것은 내가 둘째를 출산하고 산후조리를 하던 때였다. 당시 나는 둘째를 출산한 지 얼마 안 되어 집에서 산후조리 중이었다. 그때 집사님 한 분이 교회 기도 모임에서 내 사정을 말씀해 주셨고 윤희 언니는 나를 돕고 싶다고 선뜻 나섰다고 한다. 그때부터 나와 윤희 언니의 인연이 시작되었다. 윤희 언니는 한사코 괜찮다고 해도 집안일도 도와주고 별다른 불평불만 없이 신생아인 둘째와 첫째까지 돌봐주셨다. 이렇게 내게 큰 도움을 준 고마운 윤희 언니였건만 출산한 지 며칠 안 되는 산모 특유의 예민함을 핑계 삼아 언니에게 유난히 까칠하게 대한 날이 있었다.
그리고 그 일로 언니는 그만 마음이 상해버렸다. 순간 언니를 고용인처럼 대하고 있었던 내 태도에 화가 났고 다시는 그러지 않으리라 굳게 다짐했다. 그 이후 조리기간 동안 매일 집으로 와주는 언니를 정말 나를 도우러 온 고마운 언니로 맞을 수 있었다. 시간이 흘러 나는 한여름에 셋째를 출산했고 언니는 셋째 때도 도움을 주었다. 언니는 아무리 뜨거운 날도 선풍기면 충분하고 하나도 덥지 않다며 고장으로 인해 에어컨을 못 틀어주는 나의 마음을 가볍게 해주었고 먹고 싶은 것을 말하면 발품을 팔아서까지 구해오시던 그 손길은 지금 돌아보면 정말 엄마의 마음이다. 뒤늦게 깨닫는 나는 어쩔 수 없는 딸의 마음인 거지. 언니의 이름만 불러도 애틋한 마음에 콧날이 찡한 것은 지금은 얼굴을 자주 못 보게 됐기 때문이다. 이 년의 코로나 동안 우리가 다니던 교회는 이전을 했고 언니도 집에서 가까운 곳으로 교회를 옮기며 자주 못 보게 된 것이다. 언니의 소식이 들려올 때면 자주 못 보는 친정 엄마보다 더한 정이 느껴질 때가 있다. 당시 나는 머리로 생각으로 하나 되는 길을 내려고 애썼던 것 같다. 그런데 글을 쓰는 지금 언니에게 도움을 받고 그 이후로도 나를 애틋하게 대해주는 언니와의 시간들을 떠올려 보니 가슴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결국 길을 내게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든다. 가슴으로, 삶으로 하나 되는 길을. 그 길 위에서 딸 같은 마음으로 오랜만에 언니에게 연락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저녁이다. 엄마들이 정말 예민해지거든요.
그쵸, 그쵸.
여기 사연에서는 여기 남한에서 남한 출신이신 분이 산후 때문에 트러블이 생겼던 것 같은데 북한에 살 때도 제 이모들도 조카를 그 사촌동을 출산하고 정말 예민해져가지고 저 그때 혼났거든요.
음. 음.
<laughs> 그 앞에서 까불거리다가. <laughs> 네.
까불면 안 돼요. 그땐 조심해야 돼요. <laughs> 조심해야 돼요. 사연자분도 이해가 가요. 좀 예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조금 익숙해지시다 보니 잠깐 조금 실수를 하신 것 같기도 해요. 근데 또 이제 윤희 언니는 다 받아주시고 엄마처럼 챙겨주시고 얼마나 두 분이 또 각별한 사이가 되셨을까 참 감동이 있는 사연이었습니다. 네.
탈북민과 우리 남한 주민의 이런 가족과 같은 이런 감정의 오고감, 아, 정말 감동적인 사연이네요.
음. 그러니까요. 정말.
첫 번째 사연에 이어 이번 사연도 우수상 수상작이죠. 아, 이번 사연의 제목은 함경도에서 온 이웃이라는 사연입니다. 사회복지사인 사연자와 요양보호사인 언니와의 사연이죠.
음. 그쵸. 음.
우리 아나운서와 같은 그런 발성을 갖고 계시고 감정을 갖고 계시는 정호영 주임님께서 한번.
이천이십 년 십이월 폐암 사 기로 투병 중이던 엄마를 오 년 칠 개월 만에 먼저 보내드렸다. 일 년의 시한부 판정을 받고도 오 년 남짓을 더 사셨으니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할까. 그리움과 공허함을 감추지 못해 황망해하던 나는 결국 엄마의 고향인 전남 보성에 남았다. 그렇게 시골살이를 마음먹고 곧장 한 복지센터의 사회복지사로 취직하게 되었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새로 배정된 사회복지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바로 순옥이 언니를 만났다.
네, 저는 요양보호사 리순옥입니다.
<laughs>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왜 북한 사람들 다 이렇게 말해요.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요양보호사 리순옥입니다. 이게 북한 말 아니에요? 언니는 함경도에서 넘어온 탈북민으로 한국에 온 지 팔 년 정도가 되었다고 한다. 어려서부터 병약한 어머니를 자주 돌본 탓에 간병에는 자신이 있었고 어머니를 두고 고향 땅을 떠나온 불효녀가 다른 어머니를 돌본다는 것에 죄책감이 있었지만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어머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살고 있다고 했다. 언니와 나는 열 살 차이로 알고 보니 한 동네 주민이었다. 언니는 함경도 사람은 북한에서도 특히 의리 있기로 유명하다며 너와 내가 이웃간이니 이제 가족이나 마찬가지라고 내 손을 꼭 붙잡았다. 내가 엄마 이야기를 하며 눈물을 글썽인 날 언니는 나를 와락 끌어안으며 내 등을 토닥여 주었다. 그날을 기점으로 언니의 호칭은 선생님에서 언니로 바뀌었다. 언니와 나는 간병과 그리움이라는 공통분모로 금세 가까워질 수 있었다. 엄마가 돌아가시고 처음으로 만든 내 생일, 엄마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러 가는 그 길에 나의 옆에는 순옥이 언니가 있었다. 늘 먹먹한 가슴을 가누지 못하고 찾아뵐 때마다 길 잃은 아이처럼 엉엉 울기만 하던 나는 묘하게 가슴 한구석이 든든해짐을 느꼈다. 언니는 엄마에게 나와 친자매처럼 지낼 테니 걱정하지 말고 천국에서 지켜봐 달라고 했다. 뭐라 형언할 수 없는 깊은 뭉클함을 느끼면서 처음으로 웃으며 추모 공원을 빠져나왔던 기억이 난다. 언니를 통해 북한 사람들도 우리와 똑같이 따뜻하고 다정다감한 내 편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우연으로 시작되어 운명처럼 만나게 된 순옥이 언니와 소원대로 함께 손을 맞잡고 언니의 고향 땅을 함께 밟는 그날까지 우리의 우정은 영원할 것이다. 아, 아, 그러니까요.
정말 뭉클하네요. 북한 이탈 주민분들이 추석이나 이런 명절에 산소가 북한에 있잖아요.
음,
갈 수 없는 곳에 있고, 그러니까 산소도 못 가고 제사제를 지내는데 외롭고 이랬는데 뭔가 묘하게
그렇죠. 그렇죠. 음, 오히려 이게 약간 반대가 됐다 그렇죠.
음, 네.
음,
그래서 화합, 어우러짐, 어울림 이것이 아닌가.
음, 음.
네, 어, 마지막 사연까지 너무 잘 들었고요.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북한 이탈 주민으로서 처음 정착하던 그때 그 시절을 추억으로 떠올리면서 읽었는데,
그녀와의. <laughs>
네, 정착할 때 저의 모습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 북한 이탈 주민들이 계속 받기만 하던 그 위치가 아니라 이제는 받았던 사랑을 베푸는 그 위치에서도 정착을 하고 적응하면서 이 사회에 쭉 뿌리를 내려가고 있, 있구나라는 것들을 여러 사연들을 통해서 알게 됐던 그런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음, 그쵸, 그쵸. 너무 좋은 사연이 많아서 공모전을 기획한 입장으로서 저도 너무 뿌듯했고 또 영상도 많은 분들이 보시고 또 같은 이 감정을 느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마무리 인사 해볼까요? 친절한 하나씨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